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일본님이 안녕하세요를 놓치셔서 지금, 그렇죠?
예, 예,
본인이 녹음을 눌러놓고서. 그래서 아직 엑스트라니까 좀 이해해 주셔. 자, 제가
네,
어제 새벽에 글을 보다가 아우, 나 이거를 갖다가 가서 말씀을 해드려야 되겠다.
예, 예, 예,
네.
특히 여러분들과 선아님하고 일본님한테
예,
음,
제가 이 글을 보면서
예,
먼저 이 글을 찬찬 읽어드릴 테니까 집중해 보세요.
예,
네,
여기 소 제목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 라는
네,
예, 예,
소 제목이에요. 전에도 말씀, 이 책이 이제 하버드대 인생학 명강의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인가거든요.
예,
그 안에, 자, 보세요.
음, 네,
예,
요 글을 읽어드리면 이게, 아, 이거 그거 아니야 하실 거야. 보세요. 자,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알려줄래?
음,
음,
앨리스의 질문에 고양이가 말했다.
음,
넌 어딜 가고 싶은데? 앨리스가 대답했다. 나는 어디든 상관없어.
음,
예,
고양이가 말했다. 그럼 어느 길을 가든 상관없겠네? 왜? 앨리스가 묻자 고양이가 대답했다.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넌 어디도 가지 못할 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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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목표가 없다는 거잖아.
음,
내가 절로 가야 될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 목표가 없으니까.
예,
네,
예,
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나오는 이 구절은 어떠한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적어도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분명히 해둬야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는 기본적 상식을 말해주고 있다.
예, 예,
네,
이는 인생이라는 여정에서도 마찬가지다.
네,
목표를 세우고 방향을 정할 필요가 있다.
네,
예,
목표가 없는 사람은 발전할 수도 없고 발전하지 않는 사람에게 성공은 없다.
네,
네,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고 목표를 세워라.
예,
그런 다음 꾸준히 노력하라.
네,
단, 목표는 반드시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하며 실현 가능한 것이어야 한다.
예,
네,
음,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도 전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뒷담화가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네.
누가 와서 그래. 저 뭐 하면 좋아요?
음,
아,
아주 상담하기도 싫어요.
음,
네.
그럼 뭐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산다는 거야 평소에.
음,
또 어떤 사람은 그래. 저 사업해도 돼요? 무슨 사업을 하시려고? 몰라요.
음,
음.
다시 rewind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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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제가 의상에 관심이 있는데 제가 의류 쪽에 좀 일을 공부를 하고 해도 좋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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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또는 제가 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지우개가 있고 연필이 있고 책받침이 있는데 저한테는 어느 쪽 사업이 좋습니까? 이 정도는 돼야 대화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여러분들도 아시잖아. 무턱대고 와가지고서 제 사주에는 제가 뭐가 좋아요? 이거는 자, 오늘 이 주제를 한 거는요, 다름이 아니라 아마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제가 볼 때 한 80%는 그러고 살아요.
예. 예,
그냥 목표 설정 없어.
네, 네,
나머지 20%는 목표 설정을 하는데 그 중에 10%가 목표 설정을 구체적으로 해요.
예, 네.
음,
그 중에 5%가 목표 설정을 한 거를 엄청난 노력을 기하면서 달려가요.
예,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슴속에 한번 자기 손을 대고 체크를 해봐야 돼요.
예,
네,
자, 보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운명학 공부 전에, 아, 이것도 운명학이지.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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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문학을 지금 공부하는 거야, 인문학. 자, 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 선생님, 인생의 정답은 없죠? 제가 있어.
네,
뭔데요?
음,
재밌게 사는 게 정답이야.
음,
네,
재밌게요? 재밌게 사는 게 정답이야.
네,
너 얼마나 재미가 없으면 사람이 자살도 하겠냐.
네,
네,
재밌게 사는 게 정답인데 그 안에 핵심 포인트가 있어.
음,
재밌게 일을 하면서 사는 게 가장 최고의 아름다운 인생이야.
네,
네,
라고.
예,
그렇죠?
네,
예,
아이고, 전화가 왔네. 3대번. 강의 중 조금만 있다가 해요. 예. 자, 죄송해요.
네,
그래서 재밌게 일을 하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야.
네,
예,
안 그러면, 근데 사실 또 우리나라의 80% 이상은 나랑 아주 막 무관한 일도 하게 되고, 계획에도 없던 내가 콩나물 국밥집을 할 줄이야.
맞아요. 음,
네,
그렇잖아요. 아, 뭐 국밥집 폄하하는 게 아니고 나는 콩나물 국밥이 맛있게 해서 내가 요식을 하는 게 꿈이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잖아요. 자, 제가 요 녹음이 끝나면은 또 연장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예.
이건 이제 개인적인 사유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까지는 침범을 안 하겠어요.
예, 예.
공개적으로는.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의 그 인문학 주제에서는 목표를 설정하자.
예.
목표를 설정했으면 구체적으로 설정을 해라.
예.
그리고 거기에 전진해라.
예.
아주 뻔한 얘기지만
예.
이 글에서 말했던 앨리스의 자세가 잘못된 거죠.
예, 예, 예.
고양이가 비웃은 거야.
예.
맞죠?
네.
예, 예.
그래서 상담을 오시든 뭐 하시는 분들도 자기에 대한 목표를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긋고서 오셔야 돼요.
예, 예.
됐죠?
예.
예. 예, 우리 수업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